아, 아침이다. 어디 활기차게 아침을 시작해볼까? 오늘은 우리 포니 농장에 손님이 온다고 했는데 과연 누가 올지 마중을 나가봐야겠어. 엄마, 나 배고파요. 젖 먹을래요.
얘도 참. 너도 이제 다 컸으니까 엄마 젖 먹지 말고 다른 걸 먹어야지.
안 그래도 우리 셔틀랜드 포니들은 말 가족 중에서도 가장 작아서 아주 많이 잘 먹고 빨리 크고 싶은데. 엄마, 먹을 것 좀 찾아줘요.
그래, 알았어. 아, 그러고 보니 엄마도 배가 고프구나. 이 코로 먹이가 있는 곳을 찾아볼 테니까. 어? 어디선가 냄새가 나는데? 옳지, 여기야. 어머, 여기 맛있는 풀이 많이 있었네. 잠이 확 달아나네. 아들, 빨리 이쪽으로 오렴.
우와, 정말 많이 있네. 역시 엄마는 맛있는 걸 잘 찾는 것 같아요. 오, 근데 엄마, 누가 오는 것 같은데요? 저기요, 혹시 우릴 만나러 온 어린이 손님이에요? 아니라고요? 엄마, 이번에 누가 오면 꼭 엄마가 나가보세요. 손님들이 우릴 찾을지도 모르잖아요.
그래, 그래, 알았어, 아들. 맛있게 먹어.